안녕하십니까. 저는 오 년 전에 간에도 종양이 있고 부신에도 종양이 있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문제가 아주 많았는데요. 제 문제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 아주 머리부터 발끝까지 멀쩡한 <laughs> 데가 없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게 제가 만난 하나님이셨어요. 제가 사단의 생각을 부정적인 생각, 욕심이 많은 생각, 그리고 늘 비교하고 만족하지 못해서 남편도 아이도 음, 제가 늘 그들에게 스트레스를 줬던 저의 상황을 알게 해주셨어요. 그들이 이상한 게 아니라 제가 너무 이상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쫓아가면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원칙이 있다는 걸 알게 해주시면서 제 소망이 바뀌었어요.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의 성향으로 하나하나 바꿔나가자. 나는 혈액형이 B형이 아니라 그리스도형이야. 라는 목표를 주셔서 이제 도전해보게 됐어요. 옛날에는 어떻게 하면은 돈을 조금 더 벌어오게 할까? 남편한테 인사하는데 인사도 안 해가지고 들어오나 나오나 관여를 하지 않고 월급날에만 어, 남편 대접을 해줬던 여자가 모르겠는 거 어떻게 하는지, 근데 하나하나 말씀에서 어, 실천하셨던 그 내용을 제가 적용을 하면서 먼저 남편한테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고, 먼저 감사한다는 표현을 하고, 먼저 웃고, 먼저 어떻게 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연구를 하고, 이제 제가 하나하나 실천하면서 저의 상황 하나도 변하지 않았는데 관계가 남편도 저를 너무너무 반겨주고 저를 편안하게 생각해주고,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저희 가족이 되게 화목해졌어요. 그래서 싸움하고 큰 소리 나는 게 아니라 또 의견이 다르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또 지혜롭게 다가가서 남편과 대화를 할 수 있게, 제가 대화할 줄 몰랐더라고요. 내 뜻대로 막 밀어붙이고 안 되면 삐져버리고. 그래서 남편이 얼마나 저 때문에 힘들게 살았는지, 무식한 여자라 어, 그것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직장을 그만둔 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만두는 것이 되게 아까웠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보고 남편 속에서 일하실 하나님을 보고 제가 그만뒀더라고요. 그래서 그만두고 나니까 음, 우선은 남편한테 집중할 수 있고 아이한테 집중할 수 있고, 그리고 남편도 집안이 이렇게 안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이제 남편이 할 수 없는 아내로서 주부의 일을 열심히 했을 때 남편이 정말 잘한다라고 칭찬을 제가 결혼해서 처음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청지기 직분으로 저희 가정을 돌려놓으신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저희 가정이 예전에 그런 큰 소리 나고 늘 바람잘 날이 없었는데 여동생 가족이 이제는 같이 여행을 가거나 그랬을 때 어, 언니 형부가 어떻게 이 상황에서 하, 한 번도 화를 안 내지? <laughs> 어, 형부가 화를 안 내? <laughs> 저희 가족의 그런 분위기 속에 또 여동생 가족에도 또 어머님 아버님하고 다른 가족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가족은 되게 평안하구나, 이런 게 하나님이 주신 또 복으로 전해져서 나머지 가족들에게 이 기쁨이 전해졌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아, 그리고 저희 남편이요, 최 씨랑은 결혼을 하면 안 돼. 제가 최 씨거든요. 아, 여자는 최 씨가 고집이 세고 말이 많고 이제 그랬던 사람이었어요. 저한테 질려가지고. 근데 아들한테 이번에 아, 여자는 최 씨가 괜찮은 것 같아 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요, 여보. 어, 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아, 저는 하나님만 부르면서 저희 자신과의 싸움을 했을 뿐인데 우리 남편한테 참 많은 편안함과 기쁨을 하나님께서 주셨구나 라는 답장을 받아서 이 감사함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